안녕. <laughs> 자, 바로 돌아오셨나요? 자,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유닛 삼 해가지고 이제 시간, 그 다음에 방향, 장소 뭐 이런 거 말고 이제 여러 가지 다른 그러면은 전치사들이 뭐가 있나, 걔네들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다른 전치사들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역시 여러 가지 전치사고 얘는 단어 암기하듯이 외워주시면 되는 파트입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박시나, 어, 역시나 박시나 하나의 단어에는 하나의 뜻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 그렇지, 그렇지 않은 친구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전치사 역시 하나의 뜻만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with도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되게 뭐뭐, 뭐뭐 함께, 내 친구와 함께 막 할 때 쓰이는 친구라서, 그치? 뭐뭐 함께라는 의미밖에 없을 줄 알았더니 자, 여기 보시면 뭐뭇을 가지고 라고 해가지고 음, 의미를 쓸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두 개의 뜻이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더 있어, 사실은. 그 다음에 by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친구들, 자, by bus 했을 때 얘들아, by라는 친구 쓴 다음에 이제 교통수단을 쓸 거거든요. 근데 교통수단을 썼을 때 요때 원래는 a bus 이런 식으로 명사 앞에 관사 a라는 친구를 써야 되거든. 근데 이런 걸 쓰지 않아요. 무관사라 그래. 이걸 없을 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by a bus, by a taxi 이러면 안 돼요. 그냥 by bus 이렇게 뭐뭐를 타고 라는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For 같은 경우에 뭐뭐를 위해. 그래서 this road, 이 길은요 is only for bikes. 뭐를 위한 거래? 단순히 그냥, 그치, 자전거를 위한 길입니다. 라고 되어서 해석이 될 수 있겠네요. 네, from 같은 경우에는 출신을 나타내는 거고 비가 내릴 것 같아. 어디에서 올 것 같다는 거야. 그치? 구름에서 온다 라는 뜻이고요. 네, to 같은 경우에는 뭐뭐로 라는 방향적인 의미도 있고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about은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대해서 라는 뜻. 그다음에 like가 좋아하다 라는 뜻도 있지만 얘 알아두셔야 되죠. 그죠? 지금? 주어 다음에 만약에 like가 쓰였다 그러면 이 친구는 동사로 쓰여서 좋아하다 라는 뜻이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문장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는데 어떠한 접속사, 연결사 없이 like가 나왔다? 그럼 얘는 전치사 구로 쓰인 거예요. 전치사로서. 그래서 뭐뭐처럼 시간을 흘러야 마치 화살처럼 빠르게 간다, 빠르게 흐른다 이런 느낌이겠죠?
그 다음에 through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뭇을 통해서 수단과 방향을 나타내고 있고요. 보면 we heard the news. 그 소식을 들었는데 친구를 통해서 들었어. 음, 여기서 이제 수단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the train passed, 지나갔는데 그 터널을 그치 통해서 갔다. 요거는 약간 방향적인 느낌이겠죠. 그죠? 그래서 자, 밑에 주의는 선생님이 이미 여기서 설명했던 내용이라서 문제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Check up. 일 번 같은 경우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냐? 자, 우리는 슈퍼마켓에 갔어. 근데 뒤에 명사를 보니까 문맥상 버스를 타고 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by를 쓰면 좋겠다. 수단을 나타내주는 친구. 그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유리는 어, take a trip, 여행을 갈 거래. 근데 그녀의 친구들과 함께, 으로부터, 뭐 친구로부터 무서워. 친구가 뭐 낳아준 것도 아니고, 그죠? 통해서 친구를 뭐 관튼 이상해. 그래서 아, 여기서 쓸 수는 있겠다. 왜냐면 친구를 통해서 얘기를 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선 그런 문맥이 아닌 거지, 그치? 친구들과 함께라는 의미로 쓰였다. 그 다음에 자, 전치사를 포함한 다양한 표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치사를 써가지고 아, 그러면 어떤 다른 또 다른 의미 전달을 할 수 있나 보다. 요거는 자, 어떤 형용사나 동사 뒤에는 특정한 전치사가 따라오는데, 즉 짝꿍이 정해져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래서 뭐라고 하고 있어? 뭐라고 하고 있어? 숙어처럼 외워두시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be good 하면 그냥 좋다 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근데 at이랑 놀게 되면 뭐뭐을를 잘하다 라는 표현이 된다는 것. 이런 것처럼 be different는 from에 있어서 뭐뭐와 다르다 라고 표현이 되고요. Be famous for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그러면 be famous는 꼭 for랑만 놀아요, 선생님? 음, 아니, for, to, as라는 전치사랑 같이 놀아요. 당연히 이 친구들 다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따라 붙겠어? 그치, 명사들이 다 따라 붙어요. 근데 어떻게 어, 의미가 달라져요. 왜냐면 그 명사는 약간 이유를 나타내요. 어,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이 뭐 때문에 유명한지, 그래서 뭐뭐 때문에 유명하다. 어이구, 가 되는 거고, 그냥 to는 주로 이제 명사가 사람 명사야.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유명하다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긴 동격 같은 게 나와요. 뭐뭐로서 유명하다. 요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be famous도 그렇고 어, popular도 그렇고 어쨌든 여기서 famous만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famous 뒤에 나오는 어떤 전치사냐에 따라서, 그지? 의미가 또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be full of 하면 of가 여기서 뭐뭐로 라는 의미로 쓰여서 가득 차다. 그다음 from A to B, 그래서 A부터 B까지. 그다음 be happy with 하고 또는 pleased with을 쓰면 뭐뭐 때문에 기뻐하는 거지.
뭐뭐로 기뻐하는 거니까. 그다음에 thanks to 하게 되면 to 다음에 이제 명사가 오는데 뭐뭐 덕분에. 그래서 너네들 이제 뭐 제일 제일 유명한 핫한 거 뭐 말을 할 수가 없겠네. 여러분들 <laughs> 사이에서 누가 핫한지 모르니까. 근데 어쨌든 선생님이 알기로 핫한 건 지금 최고 그룹인 비티에스거든요. 그래서 비티에스 앨범을 샀어. 그러면 거기 뒤에 막 옛날에 선생님이 나 때는 말이야 막 이래. <laughs> 선생님이 비 오빠를 좋아했어. 그래서 그 앨범 사면 항상 thanks to 이래가지고 어 이제 팬클럽 이- 이름이 뭐 그래서 구름이다. 그러면 이제 thanks to 구름 막 이러고 막 자기 프로듀서님 막 이런 거 해가지고 했거든요. 누구누구 덕분에 자기가 이렇게 됐다 해가지고 thanks to 누구누구누구 막 이렇게 써줬었어. 그래서 그때 덕분에 또 thanks to를 공부했었고 어쨌든 자, be interested in 하면 어디 어디에 흥미가 있다, 관심이 있는 거야. 그다음 turn A into B 그러면 느낌이 오지? A를 뭐뭐로, 그치, 전환을 시켜주는 거, 바꾸다. 그다음 go on a trip 하면은 여행을 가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짝꿍을 잘 외웠더라면 요렇게만 봐도 이제 느낌이 올 수 있고 famous는 근데 선생님이 전치사 오는 게 많다고 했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오면 좋을지 문맥상 생각해 보면 그 마을 혹은 나라는 얘 때문에 유명한 거 아니야? 커피 때문에? 그치. 그래서 커피 때문에 유명하다. for가 적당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서는 be interested가 나왔으니까 그에 걸마, 걸맞는 짝꿍 in을 쓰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unit exercise 가겠습니다. 요게 조금 얘들아 그냥 외우기만 하면 파트라서요. 한 세 번 정도 반복해서 보면은 조금 외워져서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unit exercise 풀기 전에 다시 한번 앞에 가가지고 무슨 얘기 했는지 한번 더 검토를 해보시고 일시중지 누르고선 바로 그 자리에서 풀어도 괜찮고요. 아니면 아예 난 영상을 끄고 아예 풀겠다 하시는 분들은 꺼서 이제 초 적어놓고 꺼놓고 해도 되고요. 그래서 편하신 대로 하시는데 대신 반드시 해야 될 거는 이제 중지를 시켜놓고 unit exercise를 연필로 푸신 다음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는 게 중요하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알맞은 전치사를 보기에서 골라 쓰세요. 근데 여기서 조건 달아줬어요. 몇 번씩만 쓰래? 단 한 번씩만. 가볼게요. 자, you look 했어요. 근데 look 다음에 이거 우리 혹시 기억나? 이 형식에서 공부했었는데 look이라는 친구가 무슨 동사였지? 감각동사였어. 그래서 감각동사가 만약에 명사를 뭐로 취할 때? 그치, 주격 보어로 취하고자 할 때는 전치사 like를 쓰고 명사를 쓰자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여기는 엄마가 명사이기 때문에, 그죠? 너 뭐뭐처럼 보인다 라고 할 때는 반드시 뭘 쓰다? like라는 친구를 쓰고 쓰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어, 나는 갔대. grandparents, 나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방문했었대요. 근데 당연히 train이 나오는 것으로 보아하니, 그지? 누구를 쓸 것 같아?
그치. 교통수단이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by라는 전치사를 쓰면 좋겠다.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삼 번. 내 친한 친구가 이사 갔는데 그럼 다른 도시로 이사를 갔겠지. 뭐뭐로 라는 표현을 지는 친구는 to겠네요. 그 다음에 자, 그녀는 스피치를 했대. 그러니까 즉 발표를 했다는 거야. 그치? 근데 볼까? 발표 내용인 것 같지 않아요? 세계 평화? 그치? 그럼 뭐뭐에 대해서 라는 친구를 가진 about을 쓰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X 표시를 하면서 푼 친구들은 나머지 with밖에 없다는 걸 알고 with를 쓰면 참 좋겠지만 우리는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나는 마켓에 갔대, 시장에. 근데 당연히 엄마랑 같이 갔다라는 의미가 지금 어, 필요한 거겠지? 그래서 with를 쓴다. 이렇게 넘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그다음에 B번 보겠습니다. 빈칸에 공통이야. 공통. 요게 핵심이겠네. 그죠? 공통으로 들어갈 전치사를 보기에서 골라 쓰세요라고 했는데 출제 의도가 보여. 왜냐면 하나의 단어에는 하나의 뜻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의 뜻을 너가 잘 알고 있냐 이걸 알고 싶은 거야, 얘는. 그래서 would you tell me the way? 어, 너 방법 좀 알려줄래? 이랬어. 근데 어, the station. 그러면은 무슨 방법일 것 같아? 그치, 역에 가는 방법. 음, 그리고 밑에 보니까 sent라는 친구가 지금 여기 방법보다 길 같다, 얘들아. 그지? 그래서 뭐뭐로 가는 길이겠네. 어, 그리고 그 편지를 내 고모에게 보냈겠죠? 그죠? 그럼 뭐뭐로 가는 길이라든지 누구누구에게는 누가 좋겠어? 그지? to가 좋겠지? 그죠? 그래서 B번에는 to를 쓰는 게 좋겠다. 자, 이 번 볼게요. 올림픽 파크에 갔는데 여기 보니까 교통수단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출해야 된대. hand in 하면 뭐뭘 제출하다 이런 뜻이지. 근데 언제까지인 것 같아? 그치, 내일까지. 여러분 잘 숙제 과제 제출 잘 하고 계시죠? 어, 갑자기 또. 음, 자, 교통수단이니까 by 쓰고 그 다음에 뭐뭐까지 by를 쓰면 좋겠다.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그는 걸어갔는데 guard, 장소가 나왔네. 근데 여기선 좀 음, 가볼까? Now we can, 우리는 communicate. 아, 그러면 여기에서는 garden, 즉 공원을 통해서 걸어갔다라는 표현과 인터넷을 통해서 소통한다라는 표현을 쓰고자 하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여기는 어떤 친구들을 써주면 좋을 것 같아? through를 쓰면 되겠죠. 그죠? 얘도 똑같이 through를 쓰면 좋겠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당연히 with밖에 없으니까 with 써야지. 어, 아까 소름, 소름. 아까도 with만 남아서 with만 썼는데, 그지? 이, 하지만 우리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with를 왜 써야 되는지 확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some people eat, 먹는데 손으로 먹는데 요거는 with가 수단으로 쓰인 거겠죠? 손을 써서 쓰는 거니까, 써서 먹는 거니까.
그 다음에 can you stay, 머물러 주실래요? In your hotel에 너네 강아지랑 같이, 뭐뭐와 같이 라고 해서 여기서 with가 뭐뭐 함께 라는 뜻으로 쓰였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오케이, 자 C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딱 째려봐, 째려봐, 째려봐. 또 문제 째려봐, 째려봐. 한국말에서 영어로 번역, 영작을 할 때는 뭐를 써야 되는지 내가 파악을 해야 된댔어. 일단 세레나는 주어져 있으니까 과학을 잘한다가 필요한 것 같고, 내 남동생이 주어져 있으니까 자동차에 흥미가 있다 영작해야 될 것 같고, 여기 양동이는 나와 있으니까 물고기로 가득 찼다 라는 표현을 써야 될 것 같고, 나는 걸어갔다가 들어가 있으니까 버스 터미널에서 집까지. 어, 그럼 느낌이 오지 않아? 얘네 뭐뭐를 잘한다고 했으니까 be good at 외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번을 뭐뭐에 흥미가 있다 be interested in, 나 뭐뭐로 가득 차 있다 be full of, 그 다음에 어디에서 어디까지 from A to B 요렇게. 그죠? 아하. 자, 그러면 우리 동사를 쓸 때는 반드시 반드시 수, 단수, 복수, 시제, 태까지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 태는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건 나중에 이제 수동태, 능동태 할 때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해요. 그래서 수는 단수, 복수야. 이거 뭐야? 삼 인칭. 나, 너 제외하고 나머지 다 삼 인칭이고 하나니까 이런 걸 삼 인칭 단수라고 하는 거지. 그럼 be동사 누구 써야 됐지? 이제 간추려졌어. 시제 언젠 거 같아. 지금도 잘하는 거, 여전히 잘하고 어제도 잘했고, 그러니까 계속 계속 잘한다라는 표현이니까 현재 시제 is를 쓰면 되겠네. 그죠? 그냥 그대로 써. good at 쓰는 거야. good 썼잖아, 우리. 그럼 science만 남았네. 과학을 잘한다. 오, perfect. 음. 그 다음에 이 번. 어, 자동차에 흥미가 있다. 얘도 현재인 것 같고 내 남동생도 삼 인칭 단수니까 그대로 아까처럼 is. 그죠? 그 다음에 interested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in 쓰신 다음에 cars를 쓰시면 되겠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양동이는 물고기로 가득 찼다. 가득 찼다. 뭐예요? 지금 시제? 그치. 과거네, 과거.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양동이도 삼 인칭 단수야. 내가 양동이야? 아니잖아. 너가 양동이야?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양동이, 음, bucket 아니니까 어, 단수를 볼 수 있고 그래서 그게 가득 찼다. was. 그 다음에 full of 그냥 쓰는 거야. 그게 가득 찼다니까. 근데 뭐로? fish. 그러니까 fish는 단수, fish야, 단수.
그지? 근데 여러 마리 할 때 fishes 쓰지 않아. 어, 복수. 똑같아. 단복수가 똑같아요. 종류가 여러 개일 때는 fishes 쓰거든? 그래서 뭐 마켓 갔을 때 fishes 해가지고 간판에 이렇게 써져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건 이제 마리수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물고기 종류가 많아요 라고 얘기할 땐 fishes를 쓰는데 이렇게 그냥 어, 그런 의미가 없이 개수로 봤을 때 많아 그러면 복수인 거잖아. 개수로 봤을 때는 그냥 fish는 fish다. 어, 단수랑 복수랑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 번. 버스 터미널에서 집까지. 이렇게 그러면 A, B 기준 잡았잖아. 그럼 walked from 어디서부터? 버스 터미널 아주 친절하게 주어줬잖아. 그럼 다 버스 터미널 예쁘게 쓰신 다음에 to 어디까지? 여기 주어졌잖아. My home. 그래서 to까지만 쓰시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래서 여기는 온전히 그냥 우리가 뭐 할 수밖에 없는 파트니, 얘들아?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 파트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잘 암기가 되어 있어야지 우리가 챕터 테스트도 마무리를 잘 하고 십일 과 전반적으로 아, 개운하다 라는 느낌을 <laughs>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복습하실 때 챕터 테스트 완전히 들어가기 전에 이번에는 앞에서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즉 십일 다시 일, 십일 다시 이, 십일 다시 삼을 복습을 완전하게 해주신 다음에 챕터 테스트를 풀고 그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알겠죠? 고생했어요.